고등학교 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육감 김승환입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선생님들, 우리 아이들을 이만큼 키우고 가르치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어떤 아이들은 부모 곁을 떠나 새로운 곳을 찾아갈 것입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더 많은 공부를 하게 될 것이고, 또 어떤 아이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어엿한 성인으로서 우리 사회의 당당한 시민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설레고 기대되면서 한편으로는 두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졸업생 여러분의 모든 시작이 사실은 아주 작았고 사소했답니다. 그러나 수없이 넘어지고 또 넘어지던 발걸음이 이제는 거침없는 뜀이 되었고, 힘없이 끄적거리던 낙서는 어느덧 수천자의 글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또 다른 역사를 써나갈 것입니다. 전북의 사람이 되고 대한민국의 인재가 되고 나아가 세계를 빛내는 자랑스러운 인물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수많은 이들의 사랑과 수고가 스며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는 늘 여기에서 여러분을 따뜻하게 기다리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건강하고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